예, 안녕하십니까. 예. 2018년 7월 2일 우리 공동체 김성호 강도사입니다. 저기 지난번에 창세기 둘째 날, 셋째 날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첫째 날에 이제 빛, 그러니까 궁창에 대한 얘기도 했었고, 결국은 그 첫째 날에 이제 빛에 대한 얘기를 했고, 둘째 날에 궁창이 있어서 물과 물이 나뉘었다. 그러니까 첫째 날에 빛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진리를 아는 그 지식. 이것은 이제 그 허무한 데서, 공허한 데서, 그 어둠이었던 상태에서 진리를 알게 되는 빛이 이제 인간에게 들어오면서, 아, 이것이 무엇, 그 선에 속한 진리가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 첫째 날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이제 물 가운데 이제 물이 나뉘어지는 거죠. 그 선한 것에 대한 지식, 이 참된 것, 선한 것과 지식이 있게 하셨고, 이제 그 일반적인 자연적인 지식, 영적인 지식과 자연적인 지식이 나뉘어지면서 땅이 드러나게 되고, 이게 이제 분리되는 거죠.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 그러면서 또 그러면서 이제 그 이제 궁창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궁창을 하늘이라 했다. 근데 이 궁창은 결국 무엇이냐? 인간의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물이 분리가 됐지만, 그러면 마음이 드러났지만, 이 가운데서 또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또 물들이 그 인간적인 지식, 자연적인 지식과 영적인 지식들이 서로 다 분리된 채로 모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바다가 형성이 되고, 이런 것들이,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생명체들, 그 채소가 씨 가진 나무 열매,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씨는 무엇이냐? 결국은 주님이 받으신 진리자, 진리를 인간의 마음속에 품은 거죠. 그러니까 묻이 드러나 땅이 드러났잖아요. 거기에 무엇이 나오는 거냐? 이제 씨앗이 들어오면서 이제 거기에 열매 맺는 나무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셋째 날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열매는 무엇이냐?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보면은 뭐 성령의 9가지 열매, 이런 것이 될 수도 있고, 이쪽에서 나오는 물이 올라와서 심어지면은 이 물은 그 육적인 열매, 나와주는 거죠. 분리됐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연적인 그 진리에서 나오는 그 진리의 씨앗이 여기에 심어지면은 그건 육체적인 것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하지만 영적인 진리의 씨앗들이 이 땅에 심어지면은 영적인 것들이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런 얘기. 그러면서 이제 식물이 번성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열매를 맺는 것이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그 열매는 나무 속에 있는 열매 때문에 자의식 가운데 자기가 율법적인 의식, 율법적인 어떤 그 의로움, 진리, 요 수준에 이제 머물러 있는 것이다. 그렇지만 이것이 영적인 생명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이 과정이. 그것이 셋째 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넷째 날 이제 들어오는 거죠. 또 이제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제 하면서 셋째 날이더라 하면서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넷째 날이 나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가라사대 14절부터 17절까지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에 궁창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그 광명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에 비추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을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치게 하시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명이 무엇인지, 큰 광명이 무엇인지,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 믿음이 새로이 창조되고 있는, 거듭나가고 있는 이들과 더불어 어떻게 발전되는 것인지 좀 알아봐야 돼요. 이 무엇인지를 알기 큰 광명이 뭐냐라고 하는 거는 그 발전 과정이 있는데, 첫 번째, 그들은 생명이 없는 과정이에요. 그 이유는 선하고 참된 것만이 생명을 가지고 있을 뿐 악과 거짓은 생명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지식에 불과한 믿음을 수단으로, 그 다음에는 지적인 믿음을 이해함에 있는 믿음을 수단으로 해서 내 마지막으로 구원하는 믿음인 사랑의 마음, 믿음, 심정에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수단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엔 그 지식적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말씀도 지식적으로 받는 거지만 이제 이것이 번창하면서 내 마음에 심어지면서 내가 이제 행함으로 같이 나오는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그렇게 이게 전개되어지냐 하는 것을 보면, 위에 세 종류, 그러니까 지적인 믿음, 그리고 이해하는 믿음, 요 믿음은, 요 두 믿음은 그 생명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역사적인 사건에 불과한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그 사람에게는 무엇이다? 지식적인 믿음이다. 생명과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의 삶이 내 삶이 되어지는 것은 이 과정까지 가는 믿음이 있어요. 이 믿음은 뭐예요? 예수의 삶. 예수가 보여준 그 길을 나도 가는 그 믿음. 이것이 바로 생명의 믿음이에요. 그렇지만 이 지식적인 믿음에서 생명적인 믿음으로 발전해 나간다. 이것이 이제 그 세 번째 단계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으로부터 파생된 믿음이 취급되는데 그것을 광명이라 불리고, 이 사랑은 낮을 주관하는 큰 광명. 그러니까 지식적인 믿음에는 사랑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가는 길을 가고 예수의 삶이 내 삶이 되어지고, 이것은 말씀 뭐냐면 사랑이 있는 거란 말이죠. 진리에 대한 사랑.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랑까지 가는 것을 큰 광명, 이런 걸 이제 보는 거예요. 이제 생명이라 이거죠. 그죠? 근데 그 사랑은 결국은 낮을 주관하는 큰 광명이다. 이 사랑으로부터 파생된 믿음을 밤을 규율하는 거예요. 작은 광명. 그래서 이 사랑 넘은 상황에서부터 나와긴 했는데 이것이 약간 희미해요. 그래서 빛을 크게 발하지 못해. 그렇지만 본질적인 것은 이것이에요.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작은 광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두 광명체는 본질적으로 하나이기 때문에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죠? 영적인 인간 안에 있는 사랑과 믿음은 육체적인 열과 빛과 같은 거예요.
그런 이유로 사랑과 믿음은 열과 빛으로 표현하기도 한다. 그러한 의미에서 광명을 하늘에 궁창해 둔다고 말하는 것이며 이것은 영적 인간의 내면에 놓는다. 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 빛이라고 하는 존재들이 무엇을 얘기하면 쉽게 얘기를 하면 내 마음속에 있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는 큰 사랑의 감정이, 큰 사랑이 작은 사랑을 조금씩 만들어내요. 그것을 작은 광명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큰 광명이 인간의 내적인 의지의 작은 광명은 내적인 이해함에 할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큰 광명, 내가 진실되게 살고 싶어하는 그 의지 자체는 굉장히 좋고 크다는 거예요. 좀 작다는 건 뭐예요? 아, 의지는 어떻고, 이런 것이 어떻고, 어떻게 행해야 되고, 이런 것이 작은 이해가 있거든요. 그건 작은 거란 말이에요. 사랑이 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광명이 지혜와 의지와 지혜에 따라서 나타나는 것이 마치 빛과 빛을 받는 그 대상과의 관계에서만은 그렇다. 사랑을 가지고 의지에 진리 또는 믿음을 가지고 이해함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자비뿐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내가 가지고 있지만, 내가 이 진리를 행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행함에 있어서는 어두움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진리가 비교적 감퇴되고 약화가 돼요. 그래서 작은 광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조차도 모두 다 큰 주님의 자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내 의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큰 광명, 이것이 사랑이고, 사랑은 낮을 주관하고 믿음은 밤을 주관한다. 그러니까 진리와 그 실행, 믿음과 행위. 그러니까 사랑, 낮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고, 믿음이라면 밤은 행위가 되는 거고, 그죠? 이것이 낮이 사랑이면 믿음은 밤이 되는 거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사랑과 믿음, 믿음과 행위는 결코 분리될 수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둘 다 큰 광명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작다고 해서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냐? 이것이 이것과 큰 것과 상관이 없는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본질적으로 하나이기 때문에 둘은 같다. 그러니까 믿음이 행위가 없는 믿음은 잘못된 거다. 사랑이 없는 진리는, 행위가 없는 진리는 꽹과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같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또 얘기를 하는 게 이 광명체들이 사시와 일자와 연원을 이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영적인 시간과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시간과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날이 아침에서 정오를 지나서 정오 저녁이 되고 밤을 통과해서 또 완전히 아침이 되는 것처럼 이 해의 바꿈도 그와 같아서 봄으로부터 여름, 가을과 겨울을 통과해 또 다른 봄을 맞이한다. 그러니까 봄과 여름은 빛이 많죠. 사랑이 많아요. 열기도 뜨거워요. 그렇지만 가을과 겨울은 해가 적죠. 빛이 없죠. 진리가 지금 적죠. 줄어든다고 표현하죠. 그러니까 겨울이라고 해서 진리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춥기를, 빛이 줄어드니까 그 사랑의 온도도 열기도 줄어들고 그래서 추운 거죠. 그래서 이 선의 좋은 열매들이 이 봄과 여름에 자라났던 열매들이 가을에 거치고 겨울에는 뭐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겨울에 다시 오지 않기를 기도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시겠어요? 진리가 없는 것이 겨울이에요. 한마디로 말씀이 없고 내가 주님 앞에 사랑이 없는 것이 겨울이고 그 사랑이 없지만 조금 더 그거보다 겨울보다 나은 게 가을이고, 응? 그거보다 가을보다 더 나은 게 봄과 여름이에요. 이렇게 그렇게 진리가 이제 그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인간의 그 마음속에 있는 진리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다가도 또 겨울이라도 또 낭망할 필요가 없는 것이 다음에 또 뭐가 와요? 봄이 또 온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겨울이라고 겨울에는 어떻게 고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영적으로 이렇게 뭔가 안 풀리고 뭔가 이렇게 깨달음이 없으면 고생을 해요. 그래도 소망을 갖지 말아야 될 거는 봄이 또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봄은 전에 있는 봄보다는 좀 상태가 틀리죠. 왜? 한번 지나서 겪어봤기 때문에 그만큼 성장한 봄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보면 모세가 아브라함은 100세에 이삭을 낳았다 라는 것은 이 숫자 100, 물리적인 숫자 100이 아니라 그만큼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에 가까워지고 있는 숫자, 진리를 알고 있는 상태, 이게 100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100번을 돌았으니까, 절기가 100번을 돌았으니까 얼마나 그 성숙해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 성숙함에 따라서 성숙하니까 뭐가 나와요? 생명인 이삭이 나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100세에 뭘 이삭을 낳았다 하니까 요즘엔 또 뭐라 그래요? 그 뭐 나이가 있어도 뭐 애를 낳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그것이 바로 생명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이제 작은 별들이 만들어졌어요. 광명체들이 스스로 이제 광명 빛을 발하는, 전에는 그 빛이 그냥 있었지만은 이제는 스스로 빛을 발하는 광명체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지금 이것은 내 마음속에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밖에 외계의 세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내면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별이 이제 생긴 거예요. 근데 그것 상태에서 만난 다음 다섯째 날은 셋째 날이 지나고 넷째 날을 만난 것과는 또 다른 것들이 나타난다. 이제는 다섯째 날에는 어떻게 직접 움직이는 것들이 나타나요. 그것이 생명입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서 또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된다. 또 깨달음이 지나가고 잠깐 또 어둠이 오지만 더 발전된 아침이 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어둡고 힘들고 낭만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또 그 다음에 아침이 온다. 그겁니다.
그땐 더 큰 깨달음, 더 큰 은혜가 주님에게 있을 겁니다. 오늘 광명체 얘기했습니다. 결국 이 광명은 진리죠. 큰 광명은 사랑이고 작은 광명이 이해고, 큰 광명이 사랑의 빛을 발하면 작은 광명은 그 행함으로 그 빛을 이어가는 것이 작은 광명이다. 보여주는 것이 작은 광명이다. 이해다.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조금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지 몰라도 계속 이제 보시다 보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오늘 동영상을 보시고 혹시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참 하기가 별로 낯뜨거워서 하기가 원치 않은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좀 권해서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깨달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오늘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